자, 시장 들어가서 종목들을 하나씩 보면서 빨리빨리 넘기겠습니다. 자, 로봇은 당연히 조정을 받아야 되는데 대장주가 조정을 받지 않았습니다. 자, 레인보우가 플러스로 끝났습니다. 뉴로메카도 보면은요, 위로 떠서 끝났고요. 사실은 조정 받아도 상관없어요, 뉴로메카는. 만약에 뉴로메카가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요, 매수 기회인데 지금 로봇에 있어서 대장주는 접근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레인보우나 뉴로메카, SBB 이거는 조정 받는다는 것도 솔직히 이게 조정입니까? 아무 조정이 없어요. 거의 0점 잡는 것 같은 조정 수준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어디 갔니? SPG? 근데 이것도 빠지지 않아요. 예, 뒤늦게 올라갔었던 이 모션 제어 쪽 같은 경우가 흐름이 되게 괜찮습니다. 오늘 거래가 많이 터졌고 단기 고점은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얘가 만약에 10,500원 선으로 간다 하면은 저는 강력 매수 자리라고 봅니다. 이 모션 제어 쪽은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RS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도 지금 만약에 빠지면은 이건 부담 없는 자리죠, 모션 제어 쪽은. 그러니까 로봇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정도 변동성, 6% 이런 거는 감안하고 가셔야 돼요. 왜냐? 많이 오른 상태에서 빠졌는데, 예를 들어서 인탑스 오늘 6% 빠졌어요. 많이 빠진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 이제 눌림목에 들어가는 겁니다. 거래가 터지고 눌러지고 추세는 확실히 전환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게 저는 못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분이 대단한 거니까 그분들은 해보세요. 로봇에 대해서 막 여기 예를 들어서 아진엑스텍 이거를 12,500원에 팔았어요. 그리고 11,000원에 다시 샀다? 그런 분들은 타짜죠, 타짜. 간혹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그 정도 능력은 없거든요. 그냥 산업이 꺾일 때까지 그냥 끌고 가는 겁니다. 경쟁력 있는 산업이 반도체지만 그것도 사이클을 타는 반도체인 게 좀 아쉽습니다. 지연 공시요? 무슨 지연 공시? 감사보고서 제출. 작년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세종공업도 나오고 시간의 폭락인가? 폭락 정도는 아니네요. 요걸로 만약에 빠진다라고 하면은 글쎄 지연 제출이지 않습니까? 만약에 요게 신경 쓰이시는 분은 파셔도 돼요. 저는 별로 내가 아진엑스텍을 갖고 있진 않지만 신경 쓸 정도는 아닙니다. 만약에 이걸로 빠진다라고 하면 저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회사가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간혹 코로나 상황에서는 지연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일할 사람이 없었다고 그러나 그런 것도 있던데, 지연 공시는 전 개인적으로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회사가 재무적으로 큰 문제가 있는 거 아닌 이상은. 자, 티로보틱스. 티로보틱스 이런 거는 정말 아주 건전한 조정입니다. 로보티즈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로보티즈는 42,000원에 대한 부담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요, 여기에서 34,000원에 대한 박스를 그래도 저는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일로보틱스는 흐름이 약하다? 아니요. 이걸 왜 팝니까? 흐름이 약하다라는 건요. 자, 유일로보틱스 하나로만 보세요. 요렇게만 보면은요, 이거 되게 좋죠. 얘만 보면. 근데 왜냐, 유일로보틱스를 갖고 있으면서 얘를 보고 있으니까 약해 보이는 거예요. 비교를 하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얘도 이제 추세 전환해서 이제 보면은 이제 이평선 정배열 만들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상승 초입입니다. 얘는.
예, 조정도 여기서 몇 달간의 조정 끝났고요. 얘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가 약해서 팔아요. 그러면 무엇을 사시겠습니까? 예, 그 무엇을 사시겠습니까? 라는 것에 대한 답이 있다라고 하면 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유일로보틱스를 팔고 로봇을 떠나겠다 하면은 좀 아쉬울 것 같고요. 유일로보틱스를 팔고 로봇 안에서 어떤 걸로 옮겨갈 수 있겠습니까? 뭐 옮겨갈 수 있다라고 하면 두산 이런 거겠죠. 근데 두산은 안정성에서는 높지만 좀 무겁죠. 근데 수익률은 클 거지만 갖고 있으면은 유일로보틱스보다는 답답할 수 있습니다. 인탑스 같은 애들도 갖고 계신 분들은 이거 기다려갖고 여기서 팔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거 진짜 나중에 아까울 겁니다. 충분히 많이 털고 갈 겁니다. 왜냐? 여기서 산 사람들이요, 뭐 여기서 뭐 삼성전자 로봇 관련주라고 샀지만 이거 여기에 이만큼 기다리면서 온갖 실망과 안 좋은 거 막 남들 다 가는데 안 간다라고 하면서 인탑스에 대한 막 진짜 안 좋은 심리가 다 담겨 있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이렇게 조정 주잖아요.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겠다, 또 빠져 이러면서 또 팔 수 있어요. 예, 그런 매물을, 악성 매물을 털고 갑니다. 에스비비와 에스피지 같은 재료는 서로 상충되는 상황. 이럴 경우 보통 두 종목을 다 사는 게 좋은지 둘 다 건드리지 않는 게 좋은지. 아니요, 둘 중에 하나만. 네네, 앵삼님이 말한 게 맞습니다. 어떤 회사가 진짜 감속기를 하는지, 진짜 감속기도 있지만요, 그 안에 보면은요, SH 감속기, SR인가? 뭐 이렇게 나눠집니다. 예, 그거에 대해서 얘는 어떤 감속기의 전문인지, 감속기 많아요. 근데 어떤 회사는 감속기인데 엘리베이터 감속기라니까요. 물론 거기에 로봇도 있지만 전문이 엘리베이터도 감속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떨어져 죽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감속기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시장에서 원하는 감속기는 어떠한 감속기일까? 협동 로봇에는 어떤 감속기가 들어갈까? 감속기 회사, 그 어떤 회사였지? 대만 무슨 회사인데 감속기가요, 사람 2배 높이만한 감속기도 있어요. 뭐 배에 들어가는 감속기 막 이런 거. 진짜 감속기 종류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네, 그거를 판단을 하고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다물멀티. 네, 다물멀티는 아마 박스권에 좀 있는 느낌입니다.